안녕하세요.
이런 거는 운전할 수가 있어야지.
오늘은 추석맞이 가족들과 함께 경주로 가기로 했는데요. 오빠가 운전을 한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무섭고요. 안전벨트도 매줬고요.
큰 길로만 가르쳐서 그래. 좌회전해.
어떡하노.
살펴보고 가라니 지금.
봤어요.
오늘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경주 브이로그 시작.
그리고 이런 골목에서
어머.
맞아.
어머. 노랫소리가 너무 크다. 경주까지 운전하실 수 있으실 것 같나요?
서울에서 화성까지 돼 있어.
쌉 가능이라는 소리신가요?
잠깐만.
어?
근데 돈도 안 내는데 그냥 절로 가면 안 되나? 하이패스 가면 되겠나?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도착을 했어요. 짠. 싫으면 내 그냥 싫.
얼마야?
너무 아름다운 도시.
그냥 자유롭게 가는 것 같은데.
나보고 뭐 요금 안 좋으면 뭐 다른 데 찾아.
우와. 우와. 어, 아니, 아니. 쫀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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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시작해.
우와.
시골 성당.
아, 쪽샘 지금 임시 주차는 여기가 무료래.
우와.
어디?
너무 예쁜 거리죠.
해야 될까?
같이 못한다네.
너무 예쁘다.
자리가 없으면
지금은 차 주차를 할 거고요.
아,
그리고 밥을 먹을 거예요.
내려.
오늘 삼십, 음, 삼십일 도래요. 어이없다.
기다려줘.
오늘 날씨가 너무 덥고요. 어, 너무, 너무, 너무 덥고요. 짜잔. 엄마가 선글라스를 해줬어요.
사람도 안 보여.
그, 우와, 정말 아름답고요. 우와, 정말 아름답고요. 지금은 식당 웨이팅을 걸어놓고 근처에 있는 지에스 이십오에 와서요. 음, 어? 헤이. 너무 더운 상태이고요. 와, 경주.
여긴
그래서 지에스 이십오 여기 그늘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익었나? 아, 좀 더 나아. 안
음. I want 입수 here, like Music Bank. Um, 뮤직뱅크 옛날에 다비치 같은 사람들이 무대할 때 이런 거 해줬잖아. 바닥에.
하이븐이라.
Here it's 감성 도시.
출발.
우와. 어? 우와, 왜 이렇게 신기하냐? 우와. 누구랑 찍을래?
헤이씨.
음, 음.
그건 안 찍어.
The boy next door. 아이씨, 나갔음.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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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가. Wow. Wow, wow. 몰라. 와우. 안 나오지?
아니, 집마다 이렇게 다 마당이, 마당이 이렇게
응. 삐용. 짠. 무덤에 도착했어요. 제가 하나 밝힐 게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경주 이씨예요. <laughs> 와우. 네 생각에 꽤 즐겁고 네 생각에 퍽 외로워.
참 덥다를 세 글자로 줄이면
참 덥다가 세 글자잖아.
그렇지.
이렇게 네가 보고 싶고 참 묘한 일이야. 뭐 노래가 <laughs> 노래가
진짜 깝친다.
감정이입하기 너무 좋고요. I love 경주. 어머! 지금은 첨성대한테 가고 있고요. 오늘 날씨가요 정말 더운데요. No skirt.
So hot today.
Yeah, so hot today.
이 지역보다
어. 아, 방향 감각 진짜. 햇살그. 짠.
땡.
첨성대. 와우.
이제 어디 가나요?
엘지 이십오 씨.
엘지 이십오 씨? 네, 지에스 이십오로 간다고 하고요.
진짜 저거였나?
오,
아니야, 화장실.
소주가 딱 보이지. 아,
대박.
여기 뭐 관리하는 사람들
남의 집을
안 찍고 있어. 쓰리 찍고 있어.
남의 집을 왜 안 찍냐 이런. 어, 역광.
짠, 십 원 빵을 샀어요.
안 나오나?
어, 죽겠다.
응. 짠, 십 원 빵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많이 물어봐.
와우, 치즈?
What the? 음, 음, 음. 우와. 안녕하세요. 제가 방금 소품샵에서 뭘 샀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씨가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어요.
일단 문 닫아보고.
제가 요즘에 뒤늦게 빠진 곱창밴드 두 개. 이거는 녹차 맛이고요. 이건 인절미 맛이에요. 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지금은 약간 카키색을 있는데요. 예. 그리고 이것은 엄마 건데요. 제가 결제를 했어요. Good!
오늘은 그대 내 곁에서 그저 머물러줘요. 그리고 내 손 꼭 안아주세요. 다가가 볼게요.
연휴가 하루밖에 안 남았다고?
부디 날 미워하지 말아요. 그저 내.
이럴 수.